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출근하기 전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내일 엄마 생일이잖아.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럼 엄마가 너 좋아하는 감자탕 해줄까? 내일은 엄마 생일이니까 엄마가 좋아하는 걸 먹어야지. 그리고 감자탕이 손이 얼마나 많이 가는데 힘들어서 안 돼. 너 예전부터 감자탕이라고 하면 사족을 못 썼잖아. 감자탕을 좋아하긴 하지만 내일은 엄마 생일이니까 내가 근사한 밥 사줄게. 미리 예약도 해놨어. 라며 제가 신나서 외쳤는데요. 엄마가 손사래를 치며 급히 말렸습니다. 혹시 비싼 곳 예약한 거 아니야? 엄마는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으니까 얼른 취소해. 밥 한 끼 먹는데 그렇게 돈을 쓸 필요가 뭐가 있어. 이번에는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내가 분위기 완전 좋은 곳으로 예약해놨으니까. 그런 곳은 엄청 비쌀 텐데 뭐하러 그랬어. 엄마 얼굴에 걱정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그 모습에 왠지 모르게 마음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평생을 홀로 딸을 키워낸 엄마는 천 원짜리 한 장도 아까워서 함부로 쓰질 못했으니까요. 그렇게 다음날 둘 다 나름 잘 꾸미고 예약한 레스토랑으로 갔는데요. 바깥 풍경을 구경하던 엄마가 감탄을 했습니다. 아유, 풍경이 아주 멋지네. 진짜 예쁘다. 그지? 진짜 예쁘지? 내가 여기 예약하려고 몇 달 전부터 알아봤다니까. 그럼 여기 엄청 비싼 곳 아니야? 내 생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비싼 돈을 쓰고 그래. 엄마, 내 친구는 부모님이랑 여기 수시로 오거든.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데 그런 말 하지 마. 제가 입을 삐죽이고 있었어요. 평생 고생만 한 엄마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었는데 이제라도 그런 음식을 사드릴 수 있게 돼서 기쁘기만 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 엄마와 이런저런 대화를 했는데요. 문득 지나간 일들이 떠올라 말을 꺼냈어요. 엄마, 내 친구 수진이 기억나지? 당연히 기억나지. 그 부잣집 딸내미 말하는 거잖아. 맞아. 사실 나 대학 다닐 때 수진이네 가족들이랑 여기 처음 와봤어. 여길 수진이네 가족들이랑 왔었단 말이야? 엄마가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다가 다시 물었어요. 그러니까 수진이랑 둘이 온 게 아니라 가족들이랑 함께 왔었단 말이야? 어, 그때 수진이네 집에서 과제하고 있었거든. 근데 저녁 식사 때쯤이 되니까 수진이 엄마가 밥 먹으러 가자고 수진이를 부르더라고. 그래서 난 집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수진이가 갑자기 같이 가자고 하는 거야.
라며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자세히 말했는데요. 사실 그날은 수진이네 집에서 과제를 하다가 가족끼리 외식을 한다는 말에 가방을 싸고 있었어요. 그런데 수진이가 제게 물었습니다. 보라야, 너도 같이 갈래? 아니야. 가족끼리 외식하는데 내가 그 자리에 왜 가겠어. 내가 우리 엄마한테 말해볼 테니까 같이 가자. 난 진짜 괜찮아. 그리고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서 집에 가봐야 할 것 같아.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수진이가 제 손을 잡아 끌고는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보라도 같이 가도 되지? 보라도 같이? 아닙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제가 당황한 채 손을 내젓고 있자 수진이 엄마 입가에 미소가 번졌고 제게 부탁하듯 말을 했습니다. 식사하고 집까지 바래다 줄 테니까 같이 가자. 수진이네 엄마가 다시 부탁을 하는 모습에 거절을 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섰는데요. 잠시 후 들어간 레스토랑을 보며 눈이 희둥그레지고 말았습니다. 여기저기 예쁜 생화가 꽂혀 있었던 건 물론이었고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였으니까요. 거기다 바깥 풍경이 어찌나 멋지던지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잠시 후 생전 처음 본 음식들이 테이블 위에 놓이기 시작했는데 순간 당황한 채 눈으로 음식을 바라보기만 할 뿐이었어요. 그런 제 마음을 눈치챈 것인지 수진이네 엄마가 제 그릇에 음식을 덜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거 두 개 곁들여서 먹으면 맛이 아주 좋단다. 한번 먹어봐. 네, 감사합니다. 평소에도 수진이네 엄마가 배려심이 많다는 것은 잘 알고 있었지만 그날은 더욱더 저를 배려하고 있음을 느꼈는데요. 포크며 이것저것 사용법을 제가 볼 수 있도록 천천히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수진이네 엄마를 따라 저도 조금씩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음식이 입안에 들어가자 살살 녹는 듯한 그런 맛이었습니다. 음식이 너무나 맛이 있다 보니 순간 엄마 생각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엄마는 이런 맛있는 음식을 한 번이라도 먹어본 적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혼자만 그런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 죄책감마저 들었습니다. 수진이네 부모님이 포도주 향기와 맛을 음미하는 모습에 약간은 충격마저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들의 여유로운 모습과 늘 바쁘게 뛰어다니는 엄마의 모습이 겹쳐 보이면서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고 제가 살짝 고개를 돌려 눈물을 훔치다가 수진이네 엄마와 눈이 마주쳤지만 역시나 수진이네 엄마는 못 본 척 배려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수진이네 엄마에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답니다. 그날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하던 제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 그날 집에 가서 혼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울긴 왜 울었어? 왜긴 왜겠어. 그날 집에 갔더니 엄마 혼자 무김치 하나 놓고 물에 밥 말아서 먹고 있었으니까 그랬지. 그 모습 보는데 나 혼자만 맛있는 거 먹고 왔다는 죄책감도 들고 너무너무 심란한 거야. 그래서 혼자 펑펑 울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했어. 엄마는 원래 김치 좋아하는 거 알면서 울긴 왜 울었어. 너만 행복하다면 엄마는 다 괜찮아. 난 안 괜찮았어. 그래서 그날 꼭 변호사가 돼서 엄마 호강시켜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버티고 또 버텼어. 근데 이제는 먹고 살만한데도 엄마가 자꾸만 이런 데 오는 거 싫어하니까 내 마음이 어떻겠어? 제가 불만스레 입을 삐죽이고 있자 엄마가 조용히 달랬습니다. 사람이 말이야, 돈 좀 번다고 막 쓰고 다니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엄마, 나처럼 돈 아끼면서 사는 사람 많지 않을걸? 주변에서 다들 짠순이라고 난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도 가끔은 이런 레스토랑에서 밥도 먹고 하자. 그동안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 정도 보상은 받아도 되는 거잖아. 엄마는 우리 딸이 건강하고 행복한 것만으로도 그냥 다 보상받은 기분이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라. 근데 이 와인 조금 먹었다고 벌써 취하네. 아직 음식 나올 거 많으니까 천천히 많이 먹어. 근데 분위기 좋은 곳에서 딸이랑 같이 밥 먹으니까 엄마도 기분 좋지? 라며 제가 엄마 손을 잡았는데요. 엄마 손이 예전보다 더욱 거칠어진 느낌이었습니다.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고 제가 중얼거렸어요. 나만 아니었음 우리 엄마 평생 고생 안 하고 살았을 텐데 괜히 나를 만나는 바람에 너무 고생만 한 것 같아. 엄마, 앞으로 내가 효도 많이 하면서 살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커준 것만으로도 효도니까 그런 말은 하지도 마. 라며 엄마도 저를 따라 눈물을 훔쳤습니다. 사실 엄마와 저는 친모녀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그 인연은 장례식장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사업을 하던 친부모님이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한날한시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바람에 친척들이 서로 저를 못 맡겠다고 말다툼을 하기도 했는데요. 작은아버지란 사람이 가장 먼저 말을 꺼냈거든요. 제 부모 사업한다고 여기저기 돈 빌리고 다닌 거 다들 알고 있죠? 난 데려다 키울 여건이 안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라는 말에 친가 가족들뿐만 아니라 외가 가족들까지 외면한 채 다들 아무런 말도 없었습니다. 그때 기적과도 같이 지금의 엄마가 나타났습니다. 부모님 소식을 늦게 들었던 모양으로 장례식장으로 뛰어들어온 엄마가 영정사진을 보며 대성통곡을 했어요. 부모님 장례식장에서 그토록 슬피 우는 사람은 처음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어찌나 슬피 울던지 사람들 모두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요. 잠시 후 홀로 앉아있던 제게 다가온 엄마가 물었습니다.
네가 보라니? 아줌마 기억 안 나지? 네. 라며 대답을 하고 있던 사이 작은아버지가 엄마에게 다가왔고 누군지 물었습니다. 누구시죠? 전 보라 엄마 친구입니다. 혹시 보라 친척분 되세요? 보라 작은아빠입니다. 그럼 혹시 보라는 누구랑 같이 살게 되는 겁니까? 그게 다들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딱히 맡겠다는 사람이 없네요. 네? 친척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단 한 사람도 보라를 데려가겠다는 사람이 없다고요? 제가 알기로는 보라 부모님이 그동안 형제분들 많이 도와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그러다 다들 천벌받을 겁니다. 남의 가족이래 왜 왈가왈부하는 겁니까? 그럼 그쪽이 데리고 가던지요. 예, 그럴 생각입니다. 그럼 제가 보라 데리고 갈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순간 엄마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왔고 장례식장 한 사람들이 다들 엄마를 쳐다보며 수군거렸는데요. 작은 아빠뿐만 아니라 친척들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쪽이 왜 보라를 데려다 키운다는 거죠? 그동안 보라 엄마한테 신세를 많이 졌으니까요. 그건 갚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누구들처럼 파렴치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엄마가 친척들을 한껏 노려보다가는 제 가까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보라야, 넌 아줌마를 잘 모르겠지만 난 널 아주 잘 알아. 엄마가 만나기만 하면 네 자랑을 많이 했거든. 우리 엄마랑 많이 친했어요? 그럼 보라 엄마가 아줌마 힘들 때 많이 도와주고 그랬어. 그러니까 앞으로 아줌마랑 같이 살자. 보라 엄마도 그러길 바랄 거야. 엄마의 말에 제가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이미 말귀를 알아듣는 나이기도 했고 본능적으로 제 앞날이 걱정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 뒤 저는 엄마와 함께 살게 됐는데요. 엄마도 남편을 떠나보내고 홀로 살고 있었어요. 풍족하진 않았지만 엄마는 닥치는 대로 일을 해서 저를 키웠습니다. 그런 엄마가 걱정이 돼서 아르바이트를 하겠다고 했지만 엄마가 화까지 내면서 말렸어요. 엄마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공부나 열심히 해. 엄마가 들어보니 수학학원도 다녀야 하고 그런다던데 넌 학원 안 다녀도 되는 거야? 내가 제일 잘하는 과목이 수학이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 엄마가 저번에 인터넷 강의 끊어준 거 그거 보면서 하면 돼. 겨우 인터넷 강의로 될까 모르겠다. 엄마, 나 못 믿는 거야? 이 공부는 의지가 엄청 중요하거든. 난 꼭 성공해서 엄마 호강시켜줘야 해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호강이 문제가 아니라 엄마처럼 고생 안 하고 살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라며 엄마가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돼? 그럼 뭐가 궁금한데? 그게 그때 친척들도 나 몰라라 했는데 왜 나 키운다고 한 거야?
제 물음에 순간 엄마 얼굴이 굳어져 있었는데요. 한참을 망설이던 엄마가 힘겹게 입을 뗐습니다. 네 친엄마랑 나랑은 오래전부터 잘 알던 사이야. 라며 엄마가 처음으로 지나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엄마 말에 따르면 나를 낳아준 친엄마와 둘도 없는 친구 사이였다는데요. 결혼을 한 뒤 사는 게 힘들어서 한동안 연락을 끊고 살았다네요. 친부모님은 사업이 잘 돼서 잘 살다 보니 더욱 연락하기 어려웠다고 했어요. 그러던 중 지금의 엄마 남편분이 세상을 떠나셨다는데요. 그나마도 빚을 많이 남긴 채 떠났기에 망연자실한 채 장례를 치르고 있던 엄마 앞에 돌아가신 제 친엄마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빚도 많고 하다 보니 삶을 포기할까 생각하고 있던 차에 친엄마가 봉투 하나를 건네며 말했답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어떻게든 버티고 살아. 그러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 올 거야. 그리고 살다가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이거 생활비에 보태. 라며 두툼한 봉투를 건넸고 엄마가 놀란 채 거부했다는데요. 내 제일 친한 친구한테 내가 이 정도 부의금도 못하겠니? 그러니까 그냥 받아. 그래도 내가 이걸 어떻게 받아. 진짜 괜찮아. 정 미안하면 나중에 일해서 형편 나아지면 갚으면 되잖아. 혹시 알아? 내가 힘들어졌을 때 네가 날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선 받고 악착같이 살 생각해. 라며 엄마 손을 꽉 잡아줬다네요. 친엄마는 거액의 부의금을 한 것뿐만 아니라 장례가 끝날 때까지 옆에서 지켜주기도 했답니다. 한참 동안 말을 이어가던 엄마가 눈물을 훔치며 말했어요. 사실 그때 난 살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 근데 네 친엄마가 날 살려준 거나 마찬가지야. 그런데 내가 은혜를 갚아야 하는 게 맞는 거잖니. 근데 그것보다도 장례식장에 너 혼자 앉아있는 모습을 보는데 예전에 남편 떠나보내고 나 혼자 장례식장에서 외로이 있던 때가 떠올랐어. 그래서 더욱더 널 모른 척할 수가 없었고 말이야. 아무래도 우리는 하늘이 이어준 인연이 아닌가 싶다. 엄마, 내 엄마가 돼줘서 정말 고마워. 라는 제 말에 엄마가 폭풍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모녀는 그렇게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엄마의 희생 덕분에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었고요. 엄마를 호강시켜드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기에 이를 악물고 공부만 했던 것 같네요. 이제야 먹고 살만해져서 집도 꽤 괜찮은 집으로 옮겼고 엄마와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엄마는 그 모든 것이 익숙치 않았던 것인지 항상 걱정하고 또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레스토랑에서는 정말 좋았던 모양인지 엄마가 몇 번이나 감탄하고 또 감탄했어요. 세상에나 바깥 풍경이 보면 볼수록 아주 좋네. 거기다 음식 맛도 너무 좋다.
그지? 여기 음식 엄청 맛있더라고. 앞으로 내가 자주 사줄 테니까 많이 먹어. 우리 딸 덕분에 내가 이런 호사를 다 누려보네. 요즘 엄마는 말이야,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야. 엄마가 행복하다고 하니까 나도 기분이 엄청 좋네. 근데 이렇게 기분 좋은 날 이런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말이야. 왜? 무슨 일 있는 거야? 재판이 뭐 잘 안 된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나 얼마 전에 작은아버지라는 사람 봤어. 뭐? 작은아버지? 그때 장례식장에서 그 사람? 갑자기 엄마의 동공이 커져 있었습니다. 어, 맞아. 그때 그 사람. 작은아버지라고 하기도 싫은 그런 사람이니까. 그 사람을 어디서 봤다는 거야? 우리 로펌이 꽤 큰 로펌이잖아. 근데 아들이 무슨 사고를 쳤는지 재판을 받게 돼서 변호사를 선임하러 왔더라고. 설마 널 알아본 거야? 당연히 못 알아봤지. 나도 처음에는 못 알아봤는데 우리 로펌에서 거절을 했나 본데 소리소리를 질러대더라고. 근데 그 목소리가 기가 막히게 기억이 나면서 얼굴을 자세히 봤더니 맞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아들 이름이 김민찬이었어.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자주 어울려서 사촌동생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거든. 세상에나 무슨 그런 일이 다 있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라는데 그래? 나도 자세히는 모르지. 근데 소리 지르는 거 들어보니까 무슨 큰 죄를 지었나 보더라고. 그래서 감옥 가는 게 불가피한가 본데 난리가 났더라고. 제 말에 엄마가 굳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 천벌 받은 거 아닌가 싶어. 그나마 네 외가 가족들은 나랑 계속해서 연락하면서 살았잖니. 네 외삼촌이랑 이모는 많진 않지만 고맙다고 가끔 돈도 보내오고 그랬던 거 알지? 물론 나도 안 받으려고 했는데 다들 형편도 안 좋은데도 그래도 핏줄이라고 챙기길래 받긴 했거든. 네 외삼촌이랑 이모가 죄책감을 많이 느끼고 살긴 했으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일말의 양심은 있구나 싶었거든. 그렇지. 두 분이 내 대학 등록금도 내줬다면서. 그래. 난 안 받으려고 했는데 울며 불며 그렇게라도 죄책감을 덜고 싶다고 하면서 쥐어주고 가서 어쩔 수 없이 받았지. 그래도 네 외가 가족들은 양심이라도 있었는데 친가 가족들은 그냥 대놓고 모른 척했잖니. 내가 볼 때는 천벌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 전에 네 친부모한테 그렇게나 많이 받아처먹고는 아예 모른 척했잖아. 그러게 사람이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되는 거야. 솔직히 난 안타깝다는 생각도 안 든다. 그건 나도 그렇더라고. 그냥 아무 감정도 안 생기더라고. 근데 더 기가 막혔던 건 나를 코앞에 두고도 아무도 날 못 알아보더라고. 거기에 할머니도 계셨거든.
뭐? 네 할머니도 계셨다고? 어, 그새 얼굴에 주름이 어찌나 많이 늘었던지 처음에는 못 알아봤는데 조금씩 기억이 났어. 역시나 할머니도 날 못 알아보더라고. 라며 제가 씁쓸한 표정을 지었는데요. 제가 안쓰러웠던 모양으로 엄마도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으로 마음이 복잡하긴 했지만 우리는 나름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뒤에도 우리는 여느 가족들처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 시간이 날 때마다 엄마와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갔고 제게도 좋은 인연이 찾아왔습니다. 남편도 저와 같은 변호사로 홀어머니 밑에서 바르게 잘 자란 사람입니다. 엄마와 제 사연을 다 말했음에도 엄마가 고맙고 훌륭한 분이시라며 몇 번이나 칭찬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며칠 전 상견례를 했는데요. 엄마와 제가 상견례 장소에 들어가자 시어머님과 남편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룸으로 들어가자마자 시어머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시더니 우리 엄마 앞으로 다가와 손을 꼭 잡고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부인, 어서 오세요. 이렇게 훌륭한 분을 사돈으로 만나 뵙게 돼서 어찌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과찬이십니다. 과찬은요, 이런 훌륭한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얘기 듣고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른답니다. 사부인은 존경받아 마땅하신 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나 탐탁지 않게 생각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돼서 어젯밤 한숨도 못 잤는데 이렇게 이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순간 엄마 눈에서 눈물이 비오듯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고 양가 어머님 가까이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양가 어머님 두 분이 그렇게나 사이가 좋을 수가 없답니다. 얼마 전 돌아가신 부모님 납골당에 다녀왔는데요. 그곳에서 엄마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 정도면 나 잘한 거 맞지? 어때? 우리 보라 잘 키웠지? 내가 너한테 이 말 꼭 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할 수가 있게 됐네. 너도 그곳에서 우리 보라 지켜줬으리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곳에서 편히 잘 지내. 라며 엄마가 한동안 생모 사진을 바라봤는데요. 그 모습에 세상에 이런 인연이 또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